안녕하십니까. 저는 루트모발이식센터 원장 피부과 전문의 이학규입니다. 예, 우리가 이제 모발 이식을 한 번에 끝내는 경우도 있고 두 번, 세 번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건 케이스마다 좀 다른데, 간혹은 수술한 병원에서 이제 다른 병원으로 이동을 하는 경우가 있죠. 아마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아마 수술을 아주 만족스럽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일단 다른 병원에서 오신 분들을 보면 대부분은 요 밀도의 차이, 밀도가 많이 떨어졌을 때 불만족이 가장 많았던 것 같고, 그 다음에 디자인이 그 두 번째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그 밀도라든지 디자인에서 불만족스러워 가지고 2차 수술을 해당 병원에서 하지 않고 저희 병원에 온 케이스를 좀 봐왔는데, 이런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2차 수술을 만약에 절개나 비절개나 뭐 원하시는 대로 해드릴 수가 있는데, 2차 수술은 될 수 있으면 비절개로 수술을 하는 경우가 있고, 그래서 밀도가 좀 많이 떨어진 부분을 채우고, 그 다음에 그 방향, 디자인이라는 게 이제 심는 방향을 얘기하거든요. 방향이 잘못된 경우에는 나중에 상당히 부자연스러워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방향도 저희가 신경을 써서 2차 수술일 때는 더 신경을 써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차 수술에 이제 가장 만족하지 못하는 경우는 아까도 다시 말씀드렸지만 밀도와 디자인 문제가 아닌가 생각되고, 그런 경우에 그 다른 병원에서 시술을 하는 경우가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그 1차를 한 병원에서 수술을 하지 않고 병원으로 옮기는 가장 큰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